안녕하세요. 구울즈 신입사원 구인턴입니다. 오늘은 언박싱을 준비했습니다. 바로바로 바로 짠! 익스팬션 팩 볼륨 원입니다. 이거는 이천십 년 시월 제조예요. 이것도 옛날 카드죠. 제가 지난번에 볼륨 포에서는 앱솔루트 제로를 뽑았었는데 여기서는 뽑고 싶은 게 시크릿 레어로 나오는 승리를 이끄는 손 프리아예요. 시작해볼게요. 오늘도 팩이 많아서 가위를 가져오긴 했는데 일단 시작해볼게요. 맨손으로. 예! 어, 데몬 소환, 유희카드, 암흑의 가면, 썬더 드래곤. 아이고, 자꾸 두 장씩 가네. 메타모르포트, 강탈, 함정 속으로, 소닉버드, 융합 이렇게 나왔고, 아, 시작부터 뭐가 안 나왔어. 시작부터 나오면 좀 기분 좋은데. 아, 짠, 메가헌터, 메카헌터, 크리보. 아, 크리보는 우리 유이가 아주 자주 쓰는 카드죠. 아주 아주 자주 쓰죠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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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. 해피레이디, 세자매. 아, 자꾸 두 장씩 가. 왜 이러지 오늘? 니들웜, 압수, 로빈 고블린, 회색 꽃마더, 대한파. 아, 여러분 겨울이에요. 한파 조심하세요. 추워요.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셔야 돼요. 요즘 감기 걸리면 또 안 되잖아요. 어, 봉인된 자의 오른쪽 다리. 제가 옛날에 이거 봉인된 자의 오른쪽 다리 이거 한번 뽑은 적 있잖아요. 짝퉁으로. 기억하시죠 다들? 이번엔 진짜입니다. 정품. 중간갑 거북. 이번엔 오른쪽 팔. 빛의 추방자. 데몬의 도끼. 도적의 일곱 가지 도구. 소닉버드. 갑부 고블린. 어허. 뭐가 너무 안 나오는데? 큰일 났네. 큰일 났네. 이번엔 왼쪽 다리. 어우, 엑조디안 다 모으겠는데요? 크리보. 오, 왼쪽 팔. 카오스 포드. 오, 슈퍼 레어로 죽은 자의 소생이 나왔어요. 오, 이건 너무 좋은 카드죠. 슈퍼 레어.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. 회색 꽃 마더. 금지령. 중간부터 이렇게 왔다 갔다 해줘야 돼요. 안 나와도 그냥 내 기분이 달라.
이번엔 또 왼쪽 다리. 어, 하나 더 나와야 되는데 가면 왼쪽. 오! 니들웜. 음, 울트라 레어 서브마린 로이드가 나왔어요. 이거는 상대 플레이어에게 직접 공격할 수 있대요. 이때 상대 플레이어에게 주는 전투 데미지는 이 카드의 원래 공격력이 된다. 또한 스텝 종료 시에 이 카드의 표시 형식을 수비로 표시할 수 있다. 오호. 일단 울트라 레어가 하나 나왔고, 이렇게 흐름을 바꾸니까 또 나오긴 하죠. 저 회색꽃 마법이 지금 몇 번 나오는 거야. 슉. 아유, 또 오른쪽 다리. 에이, 다리만 모으겠네. 다리랑 팔만 모으겠어요. 몸통이 왜 안 나오지? 어허, 슈퍼 레어가 나왔어요. 재빠른 날다람쥐. 어, 얼굴이 사악하게 생긴 날다람쥐. 음. 아이고. 아유, 뭐, 오늘 느낌이 안 좋은데 너무? 항상 안 좋긴 했지만 오늘은 더 안 좋은데? <laughs> 어떡하죠? 빨리 좋은 기운. 아유, 아유, 이렇게 또 난리나. 크리보도 진짜 많이 나오죠. 오, 어, 시크릿 레어가 나왔는데 구체 시한폭탄이라는 카드가 나왔어요. 음. 이거는 시크릿 카드가 사선이에요. 구체 시한폭탄. 아유, 일단 제 꿈이 무너졌어요. 제 아까 목표가 승리를 이끄는 전 프리아였는데 전 이제 뭘 기다려, 기대해야 되는 거죠, 이제? 이제 뭘 기대해야 되는 거죠? 그래도 아직, 아직 희망을 놓지 않겠어요. 아유, 진짜 다리를 팔, 다리랑 팔 그만 나와라. 다리랑 팔 그만 나와라. 아유, 이 시국에 바이러스 같은 거 나오면 안 되는데 또 심지어 자이언트 바이러스야. 아유, 이거 빨리 치우고. 겨울이니까 당연히 한파지. 진짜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아유. 어허, 슈퍼레어가 나왔는데 평화의 사자가 나왔어요. 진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망필이 보이죠잉? 보이죠? 원하는 카드가 한 개도 안 나오고 있어요.
계속, 아유, 어우, 킬러 토마토 씨가 나왔습니다. 어우, 이건 슈퍼 레어고요. 저 저번에 토마토 한번 뽑은 적 있는데 그 카드인데 일러스트가 좀 달라요. 그쵸? 얘는 좀 더 이게 한글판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더 사악해 보이지? 이게 더 무서워요. 진짜 무섭게 생겼죠? 킬러 토마토 일단 슈퍼 레어 나왔고요. 토마토, 어? 어, 나 골드빛 봤어요, 여러분. 골드빛이 보였어요. 자, 천천히 넘어가 볼게요. 그쵸, 골드 보이죠, 여러분? 골드예요. 경류장. 경류장이 골드 레어로 나왔어요. 토마토씨가 나오고 나서 흐름이 좀 바뀌긴 했네요. 다음! 아니, 진짜 다, 오른쪽, 왼쪽 다 나왔는데 왜 몸통만 안 나오죠? 오, 골드 레어 또 나왔다. 어, 여선무사의 사범. 사범님이 나오셨어요. 어, 코스가 있긴 있어요. 일단 이 카드는 자신 필드 위에 여선무사라는 이름이 붙은 몬스터가 앞면 표시로 존재할 경우 이 카드는 특수 소환이 된대요, 패에서. 이 카드가 상대 카드의 효과에 의해서 파괴되었을 때 자신의 묘지에 존재하는 여선무사라는 이름이 붙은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. 여선무사의 사범은 필드 위에 한 장밖에 앞면 표시로 존재할 수 없다. 공격력이 높아요. 이천백이에요. 자, 이제 네 팩이 남았습니다. 그러면 저는 순서대로 오른쪽부터 순서대로 이제 가볼게요. 야! 아유! 아유! 슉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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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어우, 울트라 레어가 나왔는데 데스티니 히어로 대시가이가 나왔어요. 여러분 이제 마지막 한 팩입니다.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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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짠! 일단 시작은 데몬 소환, 암흑의 가면, 썬더 메타모르포트, 그리고 정전협정, 함정 속으로, 소닉버드, 융합으로 끝이 났습니다. 자, 여러분 카드를 정리해서 왔어요. 일단 오늘 결과물은 시크릿 레어 하나, 울트라 두 장, 골드 두 장, 슈퍼 레어가 총 다섯 장 이렇게 나왔고요. 일단 이거 시크릿 레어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사선이에요, 시크릿 레어가. 근데 제가 이렇게 사선으로 된 시크릿 레어는 처음 뽑아봤어요, 언박싱으로. 보이시죠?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선보다는 십자가 시크릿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오늘 언박싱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오늘 영상 끝!